씨가 배우로 데뷔할 때 우여곡절이 좀 많았어요?
아, 네. 일단은 제가 준비가 좀 덜 된 상태에서 계속 오디션을 보러 다닐 수밖에 없잖아요. 신인이라고 하면. 그때 몬스타라는 제 데뷔작 오디션을 보게 됐었는데 역할이 하필이면 기타 천재인 거예요.
기타 천재.
근데 저는 기타를 태어나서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었고 심지어 이제 그 당시에 정말 이름만 들어도 아, 그분이 뽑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분도 있었거든요. 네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처음부터 제가 떨어질 줄 알고 정말 담담하게 대답하고 나왔는데 저의 그 진솔함이 뭔가 꽂히셨는지 그렇게 5차 오디션까지 봐서
맞아.
합격했구나.
네, 붙었는데 그 당시에 악성 댓글이 어마어마했어요.
맞아. 연기력 논란 뭐 이런 게 많았었어요.
그런 뭔가 주연이다.
이게 너무 큰 역할을 맡으니까 뭐 이게 통과의례처럼 그런 게 있었다고.
네, 맞아요.
뭐 연수 씨뿐만 아니라.
네, 그래서 그 당시에 굉장히 정말 촬영장에서 똥 눌 시간도 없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인인데 뭐 이렇게 마시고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이러면 옷 매무새 하고 이러면 또 10분, 15분 걸리잖아요. 그게 너무 무서워서 정말 뭐 마시는 것도 마시지도 않고 계속 그렇게 있었어요.
그러니까 잘 넘어갔죠, 비교적.
비교적 아, 네, 뭐 스무스하게 뭐 네.
스무스하게.
스무스하게 귀결이 됐나요?
공원에서 한번 누고. 네.
공원에서 뭐요?
아, 그러니까 야외 촬영할 때는 화장실이 없어서 뭐 이렇게 15분 정도 걸어가서 이제 누고 와야 되거든요.
그 넘어간 게 그 변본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. 그 연기력 논란이 그냥 지나간다는 얘기지. 내가 뭐 우리 연수 씨 화장실 간 게 뭐가 궁금해. 아, 참 이상한 사람이 이 사람. 내가 그게 뭐가 궁금해. 몇 년 전에 그 저기 화장실 간 거.
스무스하게 넘어갔다.
그 츄가 그 또 본인만의 엄격한 룰이 있다고요. 애교에도.
아, 이게 룰이 있어?
남발하면 안 돼요.
어렸을 때는 이제 막 다가가는 스타일이었어요. 이제 안녕 막 너도 좋고 너도 좋고 다 좋아 이거였는데 이제 요즘에는 어른이 되다 보니까 이제 구라 선배님 같은 분들한테는 조금 이제 보고 다가가요.
간을 보고, 간을 보고.
네.
눈치 보는 거 중요해요.
네, 이제 보고 조금 이제 아 약간 이렇게 톡 하고
아, 그래. 아우, 그래. 눈치 보는 거 중요해요.
요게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.
갯벌에 있는 이제 키조개처럼 약간 이렇게
그래. 그래요.
어때? 어느 정도까지 될 것 같아요?
조금 금방 지치실까봐 이제 한 번 이렇게 안녕하세요 하고 끝 이렇게 금방 이렇게.
본인 기준에는
더 이상 안 하는구나.
저전력 모드로 이제.
요 정도 살짝.
그리고 예능 MC 중에서 본인의 그 어떤 그런 애교를 제일 잘 받아주는 사람이 누구예요?
유재석 씨가 잘 받아주지 않았어요 그때? 놀면
표정이 달라지네.
괜찮아.
유재석 씨가 또 엄청 막 이뻐하고 시종일관 계속 이렇게 해줬거든.
근데 근데 지금 근데 다 저는 오늘 라디오스타 나오고 다 진짜 잘 받아주셔서 행복해요. 오늘 아까 진짜
아니야, 이건 가짜야. 선물이 안 나왔어.
I'm a liar. I'm a liar. 네, 진짜예요.
귀엽다.
애교를 안 해.
다가가
진짜예요. 네.
그럼 화난 사람 풀어주는 방법 한번 좀 알려주세요.
그래요.
이거 뭐 대상자는 정해졌죠.
제가 말씀드리는데 저는 진짜로 화 뭐 이런 거랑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.
늘 앵그리한 상태잖아요. 무슨 소리예요? 윙크해 빨리.
아니 아니라 일에 있어서 그런 거지 사람한테 삐지고 이런 적이 없는 사람이야.
이건 진짜야. 이건 진짜야.
그건 진짜. 난 누구한테 삐지질 않아. 뭘 삐져? 그 입장이 있는데 다. 얘가 이러는 거 입장이 있을 거라고. 나는 전혀 그런 건 없어.
그러면은 웃게 만들면 될까요?
야. 아, 그럼.
그래 그래. 응.
꿍 하지 마요. 꿍 하지 마요.
난 미치겠다.
난 꿍한 적이 없어. 나는 꿍한 적이 없어요.
예.
저는 왜 너 이렇게 죽상하고 있니? 난 그건 이해가 되는데 꿍한 적은 없어.
알았어.
알았어, 제발.
죽상하지 마요.
그래, 내가 좀 죽상 안 할게.